자, 저번 시간에는 뭘 했는가 하면은, 어, 교재는 내가 쓴 책으로 합니다. 우리 인생 살면서 가장 궁금해했고 동서고금 앞으로도 궁금해할 이야기, 세상은 왜 불합리하고 인생의 고난과 길흉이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데 어, 별로 안 봐요. 어쩔 수 없다. 타고난 복과 인연과 근기가 있어야 됩니다. 둘 다 동시가 돼야 된다. 자, 그렇다면은 이번 시간에 할 건 뭐냐면, 그러면 인생에 고, 고통이 없다면은 과연 좋을까? 이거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불교에서는 우리 고통의 바다라고 그러죠. 고의 바다. 자, 동서고금 살다가 수많은 사람들이 인생은 고통이라고 그랬고, 똑똑할수록 이걸 더 많이 느낀다. 지금도 고통이라고 그러고 <laughs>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또 영호 혹을 왕후장상 등 잘 나갔던 사람들이, 고통을 덜 느낀 사람들이 죽을 때 되면은 유언으로 인생은 잠깐이다, 부질없다, 헛되고 헛되도다, 이런 소리를 하죠. 근데 자, 고통을 없애놨더니 좋을 줄 알았는데, 처음에는 좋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 왜? 이 우주의 법칙은 음양이죠. 고통과 행복은 옆으로나 상하로 붙어 있습니다. 뗄 수가 없다. 자, 인생에 고, 어려움, 고통이 없다면 과연 좋을까? 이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좀 깁니다. 세계 사 대 성인들마저 고통스럽고 부질없다고 생각한 것이 인생이다. 그러하면은 인생에서 고를 없애버리면 과연 좋고 중생들이나 종교에서 추구하는 것처럼 지상천국과 불국정토가 건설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듭니다. 모두들 그렇다고 생각할 것이다. 근데 이렇지 않은 거 나타나요.
그런데 우리 상상과 달리 현실은 그 반대의 경우로 나타났다. 고, 고통, 어려움을 없앴더니 지상천국은커녕 동물과 인간 모두 스스로 타락하고 무너지더라는 것이다. 그리고 쾌락주의를 주장했던 서양 키레네 학파도 쾌락의 한계치를 계속 높이기가 어려운 데다가 특히 극단적인 육체적 쾌락은 반드시 고통과 후유증을 가져오기에 후기에 들어와 염세주의로 바뀌고 말았다. 여러분, 쌀밥이 달죠? 근데 사람들은 설탕 내놓으라. 설탕도 처음에는 단데 나중에 시시해요. 사카리 내놓으라. 사카리도 처음에는 단데 시시해요. 꿀 내놓으라. 꿀에 만족 못하죠. 그럼 히로뽕 마약 하자 그럽니다. 근데 마약 하려고 하면은 엄청난 후유증이 뒤따르죠. 그래서 쾌락주의를 주장했던 키레네 학파도 나중에는 염세주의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쾌락의 최고를 경험한 사람들이 가난한 나라보다 사회보장제도가 잘 발달되어 있는 북유럽 선진국에서 쾌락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부유층에서 오히려 인생의 허무를 느끼고 끝내 자살을, 할, 자살을 하는 경우가 많다. 마약도 마약, 섹스에 빠져. 아이러니하죠. 이게 중생의 한계입니다. 사바세계의 한계다. 시험도 너무 어렵게 내면 담당 교수, 교수를 욕하고, 그렇다고 너무 쉽게 내면 공부도 하지 않고 교수가 실력이 없다고 비아냥거린다. 그래서 시험도 적당히 어렵게 내어야 학생들의 실력도 늘고 교수가 욕도 먹지 않는다. 이처럼 인간의 타고난 본성상 어쩔 수 없이 군인처럼 적당히 훈련시키고 굴려야 시간도 잘 가고 건강한 강군이 되는 것이다. 고는 세상을 유지시키고 발전시키기 위해 필요악인 셈이다. 여자들 어떻습니까? 자기 남편이 지보다 못하면은 개무시하고, 응? 지보다 못하면, 지보다 잘나면은 어, 무시, 무시한다 그러고 나쁜 놈. 이래서 저래도 원래 음과 양, 음이라는 것은 불행, 뭐 고, 고통, 어려움 이런 겁니다. 양은 어떻습니까? 행복이라든지 즐거움이라든지 뭐 안락하고 쉬운 거 이런 거죠. 원래 음과 양은 태극의 한 뿌리에서 나왔기 때문에 동전의 앞뒷면과 같아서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다. 상호 보완관계이다. 조계종 혜곡 큰 스님도 주역 공부를 했는지 지구의 기운이 음양으로 딱 반으로 나눠져 있어 반은 행복이고 반은 불행이다 라고 했다. 근데 음이 더 우리한테 더 자극적이고 강하죠. 그래서 불행을 더 심하게 느낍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음양이 맞는데 지구에서는 어떻습니까? 물이 칠십 퍼센트고 땅이 삼십 퍼센트죠. 고통 안 되는 게 칠십 퍼센트고 좋은 게 삼십 퍼센트고 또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런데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면은 팔자 좋은 사람은 백 명에 두 명 정도에 불과하기 때문에 구십팔 퍼센트한테는 칠십 퍼센트 나쁘고 삼십 퍼센트 좋은 게 아니고 거의 다 나쁩니다. 사시사철 겨울이다 이 말입니다. 이처럼 음양, 행복과 불행 이 서로 붙어 있고 서로 섞여서 일어나는데 왜 음중양, 양중음이죠. 우리는 왜 고만 고통만, 어려움만 심하게 느끼는가? 좋은 것은 당연히 여기고 또 나쁜 일을 하지, 하기 쉽고 나쁜 것의 영향이 훨씬 커서 좋은 것을 잠식하고도 남음이 있기 때문이다. 비유로 들어 설명합니다. 맑은 물에 검은 물을 한 방울, 검은 잉크를 한 방울만 떨어뜨려도 곧 전부 검은색이 되고 만다. 맑은 물에 똥 한 덩어리만 터뜨리면 똥물 됩니다. 근데 똥물을 갖다가 맑은 물로 다시 만들려고 그러면 물을 말도 못하게 부어야 됩니다. 그래도 뭐 똥물이. 건물도 짓기는 어렵지만 해체는 다이너마이트 몇 방이면 된다. 그래서 인간들은 늘 힘들고 그래. 자, 백층 건물도 질라 그러면은 시간, 돈, 노력, 겁나고 허벌나고 징하죠. 무너지는 데는 다이너마이트 몇 발이면 콱 무너집니다.
십 년 풀공 도래하면 타버리죠. 그리고 우주의 모든 미시원자나 거시별들은 끊임없이 진동하거나 돌고 도는 자전공전을 하기에 미시의 집합이고 거시의 부분인 인간도 평생 쉬지 않고 움직이고 돌 수밖에 없다. 이 말 알아듣겠습니까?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과학, 물리학 공부해야 된다 그랬죠. 역학하는 분들. 원래 빡세게 굴러야 하는 운명이다. 생명이 있기에 움직이고 움직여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자, 해운대 앞바다에 가면은 파도가 끝도 없이 밀려옵니다. 살아있는 한 인생의 파도를 피할 수가 없어요. 밀려오는 파도를 막을 수, 안 오게 할 수는 없고 그거에 어떻게 현명하게 잘 대처하느냐의 문제만 있더라. 인간 세계는 물론 신도 완전한 것이 없기에 아무리 잘 나가는 사람이나 집안도 부귀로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숨기고 있는 애로사항이 다 있다. 고통 없는 인간은 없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하고 잘 나가 보여도 그 집 대문을 열면, 뚜껑을 열면은 안에 애로사항이 있다. 부귀가 명예가 겁나게 많은 사람들은 그거로 풀 수 없는 애로사항을 갖다가 신이 줍니다. 왜? 인간이든 신이든 물질이든 정신이든 완전하게 있을 수가 없어. 단지 완전함을 위해서 나아갈 뿐입니다. 체육에서 말하는 소화기제, 화순기제다. 초등학교 졸업하면 끝난 거지만은 완성인 것 같지만은 중학교 가면은 제일 저학년이죠. 끝도 없다. 그리고 여러분 생각이 신의 세계는 완전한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은 신도 인간하고 비슷하고 능력이 좀 뛰어날 뿐이지 불완전하죠. 그와 똑같다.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이야기입니다. 애로사항이 없으면 일부러 만들어내는 것이 또 인간입니다. 응? 그 평지에서 가만 자빠져 놓으면 될 텐데 괜히 또 뭐 걷기 훈련을 한다고 젊어서 고생 산다, 사서 한다고 산에 기어 올라가죠. 에베레스트 산에 왜 기어 올라가는지 모르겠어요.
자, 고, 고통, 어려움을 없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동물의 예를 들어볼게요. 아이고, 힘들다. 사슴과 늑대가 사는 섬에서 늑대를 박멸해버렸다. 어? 늑대가 자꾸 사슴을 잡아먹으니까. 처음에는 사슴들이 지상 천국이 건설되었다. 여기서 늑대는 뭡니까? 고고 고통이고 어려움이죠. 천적이죠. 이걸 없앴다. 그러니까 사슴 처음에는 천국이 펼쳐졌어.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사슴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자기들끼리 싸우고 미친 사슴이 수없이 나오고 마지막에는 집단으로 바다에 투신해버려요. 자, 이번에 이제 인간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동서고금의 역사를 보면 국력이나 문화 전성기에 타락이 시작되었고 그 타락의 부패로 인해 쇠락, 후퇴, 멸망하고 말았다. 흥망성시죠. 어? 성주괴공이죠. 생주이멸이죠. 과일이 최고조로 익었을 때 벌써 안에 썩고 있습니다. 최고 전성기에 과일처럼 썩고 있습니다. 세계 민족과 제국들 모두 똑같은 운명을 겪었다. 개인적으로 보면은 남부러울 것 없, 남부러울 것 없이 보이는 부유층이나 부유층 자제, 스타 연예인들이 섹스, 마약, 도박에 빠지는 것도 같은 이치다. 옛날에 그 예진인 아스도 섹스, 마약 때문에 몰락했죠. 최근 예를 들어보자. 인간의 경우 먹고 사는 활동을 하는 와중에 대부분의 선악과 희로애락이 일어난다. 그래서 직업, 업이죠. 직업이 중요합니다. 자리 이탈하는 직업을 해야 된다. 뭐 경찰, 뭐 검찰, 법원 뭐 이런 거 하는 거 아닙니다. 군인 이런 거. 그래서 먹고 사는 문제와 노동에서 완전히 해방시켜주면 걱정이 없고 지상천국이 될 것 같다. 자, 우리 직업 먹고 산다고 새벽부터 나가고 밤늦게 들어오고 놀러도 못 가고 상사한테 고사리 맞고 괴롭힘 당하고 그렇게 하죠. 그럼 일을 안 시키면은 고통이 없을 거 아니냐, 행복할 거 아니냐. 자, 한번 봅시다. 그런지. 미국이 땅을 뺏은 보상으로 인디언 보호구역에 의식주는 물론 의료보험 제도까지 공짜로 해줬더니, 즉 인생의 고, 어려움, 고통을 대부분 없애줬더니 문화가 꼽히기는커녕 알코올 중독자나 비만이 판을 친다고 한다. 인디언 보호구역에 술이나 먹고 그냥, 응? 돼지인지 소인지 사람인지 모를 정도로 뚱뚱하게 된다 이 말이죠. 자, 중동 지역 우리 일부 석유 부국에서도 국민들에게 기초생활비를 지급하는 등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줬더니 옛날에 화려했던 아라비아, 페르시아 문화가 다시 꼽히는 것이 아니라 이슬람 아이에스에 가담해서 문명 파괴와 대량, 대량 살육이, 살육에 나서더라는 것이다. 남자들도 마찬가지다. 평생 노동으로 고생하고 처자식을 부양하느라 전전긍긍하지만 만약 그런 의무, 책임, 목적, 목표로 소처럼 콧뚜레를 끼워놓지 않으면 늘상 술이나 처먹고 노닥거리거나 몰려다니면서 싸움과 전쟁만 할 것이다. 세상이 전쟁으로 지옥이 되고 만다. 맞죠? 참 남자가 장기간만 처자식 부양한다고 힘들지만은 그게 또 소심의 삶의 목표고 신의 소명이고 그것도 즐거움이야. 참 세상 묘합니다. 장가 안 가면은 처자식 부양에서 벗어나지만 할 게 없어. 남자들끼리 모이는 뭐합니까? 술이나 처먹고 어, 노름이나 하고 뭐 몰려다니면서 싸움이나 하고 전쟁이나 하겠죠. 보통 남자들에게는 <clears throat> 처자식 부양이라는 그런 작은 목표와 사명감, 소명이라도 주고 수송아지 모양 콧뚜레를 끼워놓고 말처럼 재갈을 물리고 그렇게 해야 본인도 삶의 의미가 있고 세상도 안전하게 돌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인생은 자전거를 타고 언덕길을 올라가고 배를 저어 물길을 거슬러 가는 것처럼 해놓았다. 자전거 타고 언덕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페달을 안 밟으면 자빠져. 또 배가 어떻습니까? 바람이 뒤에서 불어주면은 잘 가는데 바람이 앞에서 불죠. 어? 어떨 때는 바람이 없을 때도 있어요. 그럼 노저어 가야 돼. 하근기 중생들은 너무 많은 짐을 지우고 빡세게 굴리면은 죽겠다고 난리치고, 그렇다고 가만히 놓아두면 목표와 목적이 없어서 노름술, 여자, 탐닉 등 헛지랄을 하거나 심심해서 못 견딘다. 그래서 적당히 굴리고 오 일 동안 적당히 굴리고 토요일, 일요일 쉬도록 해서 그렇게 평생 끌고 가는 거죠. 또 뭡니까? 희망의, 예, 희망 고문을 하죠. 이 산 넘으면은 좋은 세상 온다. 이 산 넘으니까 지금 물이 턱 가로막아. 야야야. 이 물만 넘으면은, 이 물만 건너면은 좋은 세상 온다. 그러면서 계속 죽을 때까지 희망 고문하면서 <laughs> 끌고 가는 거죠. 옛말에 젊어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 말이 있다. 극복한, 극복한 고난과 고생은 나를 크게 뒤돌아보게 하고 우리에게 진리, 지혜, 교훈, 능력을 주고 신을 만날 수 있게 해준다. 고통과 역경은 우리를 변화시키고 겸손하고 원숙하게 만들어준다. 고통의 이점이죠. 고난의 이점이죠. 큰 일을 하려면 고난을 통해 강해지고 넓, 넓고 길게 알 필요가 있다. 맹자의 고자장이죠. 어땠습니까? 공자도 중국 대륙을 십삼 년, 십사 년 떠돌았죠. 부처님도 육 년 고행을 하셨고, 예수님도 광야 사막에서 사십 일 동안 단식 기도하셨죠.
훈련과 고난 없이 어찌 큰 일을 하랴. 맹자는 하늘이 큰 사람을 내어 일을 시킬 때면 먼저 그 몸과 마음을 고달프게 만들어 단련을 시킨다고 했다. 역경이 없으면 발전하기 힘들다. 우리 신체도 어떻습니까? 애지중지 가만 놔두면 허물어지죠. 걷고 뭐 달리고 등산하고, 어? 어, 몇 개입니까? 몇 개 바벨 들고 이래야 되죠. 파도가 치고 태풍이 불어야 지구가 살고, 태풍이 나쁜 거지만 태풍의 이점에 대해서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죠. 과일과 야채도 하우스보다는 노지 재배가 색깔, 맛, 향이 더 좋다. 상처받은 조개가 조개를 진주를 생성하듯 영혼이 상처를 받아야 좋은 작품이 나온다. 책을 내건 썼습니다만은 종교인은 물론이고 뭐 사상가는 물론이고 <laughs> 작가는 물론이고 음악가는 물론이고 엄청난 고통과 시련과 고난을 겪어야 에, 작품이 나옵니다. 책을 쓸 때는 뭡니까? 자기의 뼈와 살과 정신을 깎아 넣어서 쓰죠. 여자가 애를 낳을 때 어떻습니까? 자기 살과 뼈와 피와 정신을 갖다가 깎아서 자식을 낳듯이, 쇠도 많이 맞으면은 좋은 칼과 연장이 되고 황금도 불 속에 들어갔다 나오면은 더 빛나고 좋아진다. 고통을 겪지 않으면 교훈, 교훈이라는 것은 지혜, 면역력, 무기 이런 겁니다. 교훈이 생기지 않는다. 고통을 겪더라도 교훈을 얻지 못하면은 말짱 도루묵이고 또 고통을 얻는다. 자, 우리의 과거의 실수와 실패에서 처절한 반성을 하고 그 원인을 찾고 극복할 대책을 마련하지 않으면은 또다시 과거의 실수에, 실수가 되풀이됩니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천 번의 외침을 받았다는 것은 평화민족이 아니고 병신이라는 소리. 소 잃고 나서 외양간을 고쳐야 됩니다. 또 소를 키우기 때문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았다는 소리입니다. 과거에 대해서 당하기만 했지 반성하지 않고 대책을 마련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역사는 가정하지 말라는 말도 있지만은 그 잘못됐다. 역사는 되풀이야 됩니다. 처칠, 공자, 솔로몬 대학 뭐라 그랬습니까? 이 세상에 새로운 것은 미래를 알려고 하거든. 그만큼 더 과거를 공부하라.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래서 우리가 뭐합니까? 온고지신하고 타산지석하고 그렇게 해야 되더라. 자, 새 등 무생물도 재련이 필요하고 동식물도 적당한 경쟁과 천적이 있어야 더 강해지고 번성을 하듯이 인간 세상에서 적당한 고는 반드시 필요하다. 몸도 중력이 없는 우주 공간에서는 시 허물어지고 운동도 적당히 힘들지 않으면 운동도 되지 않고 건강에서도 멀어지고 말듯이 그렇다. 자, 전쟁 기간 동안에 엄청난 비약적인 발전을 합니다. 그 피해의 사륙 속에서 엄청난 것들이 피어나죠. 참 기가 차고 코가 막히는데 이게 음양의 법칙이 지배하는 이 우주, 이 사바세계에서는 어쩔 수 없다. 자, 우주가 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러죠. 다중우주론이 나오죠. 다른 우주에서는 어떤 법칙이 적용될지 모르겠는데 이 우주에서는 가장 큰 그 전체적인 법칙이 음양의 법칙이다. 그래서 지역책이 있는 겁니다. 자, 고통, 어려움, 고난이 없으면은 유지도, 발전도, 성숙도, 창조도 일어나지 않는다. 아유, 참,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근데 나는 이, 마, 마, 뭐, 성숙도, 창조도, 발전도 필요 없으니까, 예, 좀 순탄하고 행복하고 술술 풀리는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원하십니까?